단연 SK 하이닉스를 보셔야 되는 게 맞고, 주변 고객사들을 늘려나간다는 후발주자로 본다면 삼성전자가 맞겠죠. 그 다음 단에 보셔야 되는 게 이제 HBM을 생산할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대표적으로 이제 되거나 기판 쪽으로 넘어간다면 부터 시작해서 이거는 이제 시기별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그 흐름대로의 포트폴리오를 형성을 해주신다면 그 흐름에 맞춰서 이제 반도체 사이클 자체를 전부 다 좀 누릴 수 있는.
애플과 아마존에서 AI 기술을 도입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국내 AI 관련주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해보면 좋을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헤르메스 스탁 하창완 본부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주제가 AI 기술 개발인데 사실 애플과 아마존도 거기에 벌써 뛰어들었죠.
네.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박차를 가한다고 해요.
그렇죠. 네네.
국내 AI 어떤 관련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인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사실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상권이나 어떠한 산업을 분석을 할 때 어떤 기업들이 투자를 진행하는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아마존, 뭐 세상 사람들이 거의 다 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시가총액뿐만 아니라 시장이 굉장히 큰 회사고요. 뭐 기타 지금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그런 대기업들, 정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AI에 대한 투자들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우리나라 기업들과 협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들끼리 협업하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그런 글로벌 기업들이 대거 시장을 참여할 정도의 시장 capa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들이 그 안에서 충분히 먹거리를 만들어내고 본인들의 성장들을 조금 끌어낼 수 있는 영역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아마존에서의 뭐 대규모 투자라든지 기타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다른 이런 빅테크 기업들에서의 AI에 대한 투자를 단행을 하는 것은 굉장히 좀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앞으로의 시장 규모 굉장히 확대가 될 수밖에 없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이 초기 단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산업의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뭐 성장기 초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성장하는 시간도 상당 부분 오래 걸릴 거고, 뭐 성숙기까지 아마 이제 정말 많은 기업들이 대장주도 바뀌고 트렌드가 바뀔 겁니다.
예.
그 안에서의 이런 흐름들을 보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을 볼 수 있고요. 특히나 뭐 우리나라 기업들과 협업을 한다, 이거는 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같이 할 정도의 뭔가 기술력을 갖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의 이런 그 인원을 갖고 있다던가 그런 이벤트가 발생이 될 수 있는 부분이어서 협력에 대한 이런 단계가 어느 정도까지 같이 진행이 되는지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지금 뭐 AI 폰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앞으로도 많이 나오게 될 텐데 이 제품들이 이제 전 세계를 겨냥해서 나온다라는 거죠.
네.
사실 이번에 나왔던 삼성의 갤럭시 폰 같은 경우도 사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뿌려 나가는 제품이잖아요.
네네네.
그런 거 안에 AI가 탑재가 된다라는 점, 그리고 챗 GPT가 처음 나오고 전 세계를 열광하게 만들면서 수많은 LLM 관련된 이런 이제 플랫폼들이 만들어지고 거대 언어 모델들이 나온다라는 점, 이런 것들을 본다면 이 시장에 대한 확장 흐름들은 뭐 이제 걸음마 단계다, 앞으로 갈 길이 굉장히 멀다라는 부분으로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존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소프트웨어 쪽 AWS 쪽에서의 이런 구축을 통해서 앞으로의 시장에 대한 이런 점유율도 굉장히 확대를 한다라는 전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아마존과 더불어서 뭐 그 기타 다른 빅테크와 연결되어 있는 기업들 주가 흐름들에 충분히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AI 반도체 관련해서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지만 뭐 글로벌 기업과 우리나라 기업들이 손을 잡는 양상도 나타나고 있어요.
네.
대표적인 게 인텔과 네이버가 손잡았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AI 반도체 관련해서는 그 전망, 그다음에 투자 포인트를 좀 짚어주신다면.
네. 일단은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런 기업들 간의 협업의 포인트를 잡으시는 것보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시장의 성장 흐름들이 얼마나 크게 나올 수 있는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이제 산업이 성장을 할 때 지금 공급이 월등하게 떨어지면서 수요가 압도하는 그런 제품군들이 뭐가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시장은 참 정직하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듭니다.
네네.
왜냐하면 AI 반도체가 처음에 굉장히 핫해졌을 때 가장 필두로 움직였었던 게 이제 HBM 필두로 움직였잖아요. 왜냐하면 수많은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이제 속도감을 내야 되기 때문에 해당 부분부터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이 나왔던 게 on-device AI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제품이 나오는 것도 그와 유사한 흐름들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네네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는 그런 실질적으로 제품이 빠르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요가 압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단연 반도체, AI 반도체 쪽에서는 대장주들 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 단기적인 점유율을 본다면 단연 SK 하이닉스를 보셔야 되는 게 맞고, 그다음에 앞으로의 뭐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 그리고 AMD에 대한 이슈도 오늘 부각이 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주변 고객사들을 늘려나간다는 후발주자로 본다면 삼성전자가 맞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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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일단 큰 틀에서의 일단 흐름을 한번 잡아놓고, 그 다음 단에 보셔야 되는 게 이제 HBM을 생산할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대표적으로 이제 한미반도체가 되거나 아니면 연관성이 있는 부분으로 뭐 이수페타시스도 이제 새로운 제품들이 많이 나오니까 기판 쪽으로 넘어간다면 뭐 리노공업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이런 흐름들이 나타날 거고요.
음. 네. 음. 음.
또 반도체에 대한 이런 공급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공급이 자연스럽게 늘어난다면 후행으로 본다면 이제 뭐 소재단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죠.
음. 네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기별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그 흐름대로의 포트폴리오를 형성을 해주신다면 그 흐름에 맞춰서 이제 반도체 사이클 자체를 전부 다 좀 누릴 수 있는 국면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상 방향성을 잘 잡는 게 중요하고요. 어떤 산업군들로 이제 자금의 흐름들이 쏟아지고 수요단이 같이 연결이 될 것인가, 그 부분을 잘 잡는 게 일단 포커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HBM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많이 올라온 것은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후발로 접근하시기엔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산업이 성장기의 초입 부분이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그 수많은 데이터들을 해결할 그 공급 부족이 적어도 내년까지는 유지가 된다라는 전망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그 부분은 텍스트만 봤을 때잖아요. 지금 이미지라든지 동영상이 붙어버리면 이 이제 쇼티지 현상이 28년, 29년까지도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국면으로 넘어간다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여전히 이렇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앞단의 흐름들은 계속 들고 가시되 나머지 뒷단의 부분들을 순환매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다라는 관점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뭐 좀 콕 집어서 국내 AI 관련주에서 주목해 봐야 할 top pick 종목을 좀 꼽아주신다면 어떤 게 될까요?
네. 네, 뭐 일단은 한미반도체 좀 뻔할 수도 있지만 그 종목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나 당연히 반도체 쪽 한다면은 적어도 반도체 30%면 10% 이상은 대형주로 포트를 무조건 형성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거 제외하고 말씀드렸을 때는 한미반도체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SK하이닉스 향 부분에서의 메리트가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 사실 특허 관련된 이벤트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삼성발 이슈가 바로 붙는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삼성에서도 이런 TC본드라든지 관련된 부분에서 이벤트가 필요할 거란 말이에요. 고객사가 넓어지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양수겸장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일 수밖에 없고, 지금 증권가 리포트에서의 목표 주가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25만 원까지 나왔는데 앞으로의 수요도들 굉장히 좀 크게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제 새롭게 마이크론양에 대한 이런 수주를 받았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규모가 작아요.
그렇죠. 226억인가요? 뭐 그 정도 됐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 부분이 과연 단발성으로 끝날 것이냐, 얘 흐름으로 봤을 때, 그리고 앞으로의 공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될 텐데 거기서 붙어준다라고 한다면 실적에 대한 전망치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AI 산업에 대한 개화, 지금 최근에 변압기나 이런 흐름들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전력의 쇼티지가 왜 일어나는지에 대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데이터 센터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데이터 센터 하나마다 HBM 들어가는 숫자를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어마어마한 양이 들어간다. 그렇게 된다면 단연 HBM 쪽에서 생산에 좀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한미반도체 쪽으로 많은 수급이 쏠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일단은 이 부분을 꼭 챙겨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